자, 선생님 실수로 불물 찹니다.
아니야 수수야 바로 가.
자, 불물, 불물.
찬민이가 건드면 바로 가.
자, 골킥!
야 시우야 붙었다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.
준비해. 됐어. 수수야.
자, 골킥입니다. 골킥.
아이 밀어야 된다니까 준수야 몇 번 얘기하냐.
자, 잘, 잘 놓으시고, 한, 한 뒤로 또 떨어지시고, 라이.
자, 5m 떨어져야 합니다. 7번 선수.
떨어지시고, 자, 라이.
나이스 킥.
끊어고 가.
끝까지 끝까지.
일어나 일어나.
하세요!
바짝.
도현이 간다. 머리 머리.
기다리면 안 돼.
쫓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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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블하자 드리블하자 쫓아가 쫓아가.
나이스. 수비. 어 수현이 좋아 수현이 좋아.
지호야 지호야 좀 일로 가 지호야 좀만 안으로 가 안으로 가. 그렇지 시우 보고 던져 괜찮아. 준비하고 있어 시우 보고.
더 얘기해 더 얘기해. 그대로 가. 어 좋아 좋아.
오케이 또 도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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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호야 같이 붙지 말고 좀 일로 나와. 그렇지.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또 붙여. 지우 도현 가 가 가.
가.
지우
쫄지 말고.
이번에 툭 그렇지 패스 그렇지 또.
보세요!
길게 봐.
아 괜찮아 괜찮아 잘해 잘해.
아. 더 얘기해 더 얘기해.
도현이 도현이. 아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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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야 늘어지지 말고 하라고 움직이라고 계속.
지호야 여기 가운데 서 여기서 여기서.
더 얘기해 더.
그래서 찬민 키 넘겨.
파이팅!
아니까.
쉽게 쉽게 쉽게. 그렇지 또 또.
끝까지!
아이 good. 소서. 나이스. 몸 안 돌리니까 되잖아.
앞으로 차려고 하지 마. 안 되면
바닥 나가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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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 나가.
오 나이스 킥! 오 좋아 좋아! 오 나이스 나이스!
스톱 스톱 시우 스톱. 도현이야 민서 올라가.
가!
바짝 바짝. 그렇지. 시우 한 번 더.
또 또 또!
도현이 가 도현이 가. 아웃.
끝까지 끝까지!
도현이 던져. 시우야 좀 더 앞으로. 두 발 더. 두 발. 그렇지. 도현 준비해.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가. 그렇지. 괜찮아 괜찮아 들어 내려와 내려와.
됐어.
해 앞으로 앞으로.
가자.
그렇지 또.
오케이. Good, good, good.
던져 던져 도현이 던져.
자신 있게 해 자신 있게!
마지막.
파이팅 하면서 해!
도현 아 도현이 나야. 지호.
윤수한테 맡겨.
승우야 조금만 조금만 나와.
조금만 나와.
책임져, 책임져.
아유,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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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내려가. 내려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서, 서, 서. 도윤, 준비하고 있어.
얘들아, 집중해, 집중!
야 차세요.
Good.
쫓아가, 쫓아가. 도윤, 그 사람보다 앞에 있으라고, 그렇게 있으라고.
더 흔들어서 전진적으로 해봐.
또 떨어지고.
제자리 드리블이 많아.
야, 누구야, 지호야. 흔드는 거 흔들리지 마. 그 공만 보고 쫓아가. 괜찮으니까.
차세요. 차세요.
올라가야지.
지호, 너 와야지.
지우. 아, 이거 와야, 나와야지.
지우.
그렇지. 이거 안 나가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, 승호, 나이스!
지호, 너 안 뛸 거야?
괜찮아, 괜찮아!
해, 또, 지우!
바짝!
자, 또 해! 오케이. 해, 또 해, 또 해, 또 해!
이겨, 이겨! 싸워, 이겨!
해, 요! 이겨내, 이겨내, 해, 또!
일어나, 일어나, 이겨, 이겨!
이거는 구경하지 마, 구경하지 마.
그렇지!
같이, 같이, 같이!
끝까지 해!
또, 또!
바짝해, 바짝해. 괜찮아, 밀어내.
지우! 또, 같이! 도현이 와야 돼, 도현이가, 도현이가 가! 가! 도현이 가야 돼!
안 들어갔다.
뭐야, 뭐야. 실수할 수 있어, 괜찮아, 끝까지 가.
뭐라 그러겨?
빨리 왜? 괜찮아 너.
지우야, 구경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. 가, 가, 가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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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! 가!
아 이거 잡아놓고 줘도 되는데.
또, 또!
그렇지, 부닥쳐, 그렇게! 그래!
또 해! 아, 도현아. 도현! 도현이가 쳐봐. 도현이가 쳐봐. 도현이가 쳐봐.
올라가야지.
수현아, 올라와. 우리, 우리 공이 올라와, 민성!
올라가야지, 임지우!
올라와! 올라와! 지우! 올라가! 골대 쪽 가라고!
가자 빨리 나가. 같이 나가라고 아이.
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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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타치.
도현아, 끝까지!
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 수현이 반대. 반대 봐야 돼, 반대 봐야 돼.
끝까지, 끝까지! 그래.
아, 한 번에 먹지 말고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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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성! 승우야, 힘 빼고, 그 공만 보고 정확하게. 그렇지, 괜찮아, 괜찮아.
그렇지, 좋아, 좋아, 좋아.
가! 조윤! 조윤! 서 있을 거야? 안 할 거야?
화이팅!
은서.
Up.
나, 나, 나.
아, 승우 좋아, 승우 좋아. 아, 집중해야 돼, 집중.
도윤, 도윤. 은서 나가, 나가, 나가. 나가, 민서야.
골킥.
처음에 너 멘트가 나갔잖아요. 그지? 따라갔지? 패스 리턴 됐지? 그대로 가. 가. 괜찮아, 먹어도 돼. 알겠지? 민서야, 이해했어?
됐어. 요거 있어 떨어지시고 자, 자, 자 차세요.
더 올려, 더 올려.
도윤! 에이, 도윤!
도윤 싸워야 돼.
에이, 에이, 에이!
가. 야, 집중해, 집중해, 집중. 버려, 버려.
아 골킥. 어, 다시.
승우야. 일로, 일로. 힘들어? 힘들어? 노을이 일로 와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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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먹, 물 먹. 이것도 공격수 물게 놔야지.
차세요.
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서 있어야지. 해. 왜 마셔? 해, 해, 지호.
해야 돼, 지호.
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 같이.
같이 그렇지.
따라하지 말고 잡아라. 아, 잡아라.
아이.
자, 하나 밀러오세요, 하나.
에? 뒤에 사람 있었는데? 우리 팀 있었는데?
아니, 아니, 키캔 팀. 자, 누르세요. 하나 누르세요. LK, L, LK.
아 이게 이 볼이 아니 설명할게 이 볼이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. 시작하면 시작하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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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심 맞고 뭐 이게
아, 들어볼, 아, 들어볼 알아요.
밖에 밖에 나가 나갔 밖에 나갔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드롭
키캔 팀이잖아. 안 나가. 그러니까 LK. 예. 3m 물어야 합니다. 그냥 하시면 돼요. 예.
조율! 어, 길게, 길게. 조율! 조율! 가! 올려, 한 발 올려, 한 발 올려, 한 발 올려. 스톱, 스톱. 수현이 스톱. 가! 노을이 가!
수현 바짝.
아이, 수현이 좋아.
가! 가! 또 가! 가져가! 가져가!
어디다 줄 거야 어디다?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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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 지호 가! 가!
아 견지만 하세요.
아니다 가. 아니 아니 때려. 그냥 빨리 때려.
봐.
오케이.
뛰지 말고.
소수야 안쪽으로 가라고. 아이.
하세요.
아이.
바짝 바짝 못 따라서게. 그렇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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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 민서 good.
아, 레디 볼좀 줘봐.
또 또 또. 멈추지 말고 바로 가. 쫓아가. 그렇지 또. 조율 서 있을래.
야 발바닥
조율. 앞에도 수비하고 있는데 서 있을래? 제발 물러 물러 수현아 물러 물러 물러.
공수현 죄송합니다 했어.
잘, 잘 던지세요.
안 흘려주세요. 안 흘려주세요. 신동경 안으로. 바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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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.
오케이.
수현 조율 나와. 툭. 괜찮아. 괜찮아. 자리가 자리가 놔둬 놔둬 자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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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현아 먼저 가서 서. 준서야 내려가 내려가 수현아 너 내려가.
발등으로 밀어라. 몸 옆으로 가지 마라.
수현아 너 내려가.
쭉 나가.
와, 좋다.